자, 함수의 극한교재 미분계수 정의 41번 최고차항 계수가 2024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에 대해서 gx가 fx-3 곱하기 limit h가 0 플러스로 갈 때 h분의 fx 더하기 h 전체 절대값 빼기 fx-h 전체 절대값입니다. 이럴 때 k 곱하기 f10을 구하랍니다. 조건이 gx가 x가 k보다 작을 때 k보다 클 때만 연속이다. 그럼 k에서 불연속이란 말이죠. Gx는 0에 서로 다른 내실근 가지고 내실근의 합이 2분의 53일입니다. 자, fx 전체 절대값을 px라 놓으면, 자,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니까 x축하고 안 만날 때가 있을 거고 만날 때가 있겠죠. 한 점에서 접할 때, 그 다음에 두 점에서 접할 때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px를 구하면 x축 위에 다 있기 때문에 px하고 fx가 같죠. 그래서 px가 모든 실수에 미분 가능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경우. 세 번째는 아래께 접어놓으니까 이게 fx, 이게 마이너스 fx, 이게 fx죠. 여기 첨점이죠. 첨점의 특징은 지금 우미분계수가 p 뭐야 s면 좌미분계수는 마이너스 s죠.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가 그래서 다른 거죠. S가 양수고, 네, 이거 음수니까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두 개 합하면 제로죠. 우미분계수 더하기 좌미분계수 이 점에서 미분 불가능점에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gx가 지금 px로 바꿨습니다. 여기 x 더하기 h 집어넣으니까 px 더하기 h고 이거는 x 마이너스 h를 넣었으니까 px 마이너스 h죠. 그래서 px를 빼고 더하고 해서 마이너스 여기 붙여서 이게 뭡니까? T는 x에서 우미분계수고 px의 t는 x에서의 좌미분계수죠. Pt가 만약에 t는 x에서 미분 가능하면 뭐 이런 구간 위의 점들 또는 여기 다 되죠. 1번, 2번, 3번 경우는 이 두 점 빼고 나머지가 x가 될 수 있는 거죠. 미분 가능하면. 그럼 우미분계수가 미분계수가 되는 거고 좌미분계수도 미분계수가 되니까 gx가 fx-3 곱하기 2p'x입니다. 알겠죠? 네, px는 fx가 될 수도 있고 여기처럼 이 구간에서 마이너스 fx라 이거는 f'(x가 되거나, 네, 이거는 fx가 양수인 구간이면 f'(x가 되고 fx가 음수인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f'(x가 되겠죠. 네, 뭐가 될지 모릅니다. 제 구간을 정해봐야 알겠죠. 어쨌든 네, 이렇게 표현이 되더라. 미분 가능할 때는, 미분 불가능할 때는 금방 여기서 알아봤듯이 첨점 두 군데에서 이런 데는 없어요. 이런 데 1번, 2번 같은 경우는 다 FPT가 이렇게 되니까 모든 실수에 미분 가능하니까 가에 뭐 미분 가능하면 당연히 연속이니까 gx가 모든 실수에 미분 가능한 함수가 돼서 네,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다항식이 되는 거라 그래서 가 조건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3번 조건 이 fx에 대해서 px, fx 전체 절대값이 이 모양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가 생긴다고요. 그래서 요런 점, 미분 불가능할 때점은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가 다르고 그게 둘이 합하면 제로가 된다. S면 마이너스 S, 여기 L이면 마이너스 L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좌우 미분계수, 좌미분계수 더한 게 0이니까 fx 마이너스 3 곱해도 0이 되는 거죠. 미분 불가능할 때는. 알겠죠? 필기 잘 하시고 이게 핵심이죠. 그래서 1번, 2번 경우는 x축이 다 떠 있으면 gx가 모든 실수의 연속이니까 k에서 불연속이란 가조건이 모순이라 px가 정해졌습니다. 이게 fx 부분 마이너스 fx, fx. 네. 네. 알파 베타에서 미분 불가능이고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에서 극대의 미분계수가 제로죠. 즉 x가 알파가 아니고 베타가 알파 아니면 미분 가능한 구간이기 때문에 gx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gx가 0 되는 거 나 조건 알아보기 위해서 fx-3은 0 또는 p'(x는 0이라서 x-3이 0 되는 건 x-3이 알파하고 베타가 되면 되죠. 여기 근. 그래서 x는 알파 플러스 3 베타 플러스 3이죠. p'(x가 0 되는 거는 네, 이런 데는 다 없죠. 요거밖에 없습니다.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그죠? F prime 아니면 이게 마이너스 F prime이라 F prime이 1차식이죠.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꼭지점 X좌표다. 그 다음에 X는 알파고 베타면 PX는 미분 불가능하므로 알파 베타에서 GX는 0이죠. 그래서 GX 0 되는 게 알파 또는 베타입니다. 그래서 GX 0 되는 거 다 찾으면 만약에 싹 다 다르다면 5개가 되죠. 나의 모순입니다. 4개 있다 그랬는데. 그죠? 그럼 겹치는 게 있다고 말입니다. 알파는 알파 플러스 3보다 작고 알파가 베타보다 작으니까 알파는 또 베타 플러스 3보다 더 작겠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듯이 알파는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보다 또 작아요. 중점이라. 그래서 이게 같아질 수 있는 게 없다 그 말입니다. 베타가 같아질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베타는 베타 플러스 3보다 작으니까 안 되고 베타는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보다 크니까 또 안 되고, 그죠? 그래서 베타는 알파 더하기 3하고 같아지면 됩니다. 그래서 gx 0 되는 게 이렇게 4개 나오는 거죠. 알겠죠? 네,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4개 다 더했더니 베타 자리에 알파 플러스 베타 3을 집어넣은 거죠.
이렇게 내려갈 땐 베타는 알파 더하기 3 집어넣어서 2분의 53 했더니 알파가 4라서 fx가 x 마이너스 알파, 베타는 알파 플러스 3이니까 7이죠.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7입니다. prime x는 2x 마이너스 11이고, 그래서 x가 4가 아니고 7이 아니면 미분 가능해서 fx 마이너스 3 곱하기 2p prime x가 gx가 되는 거고, x는 4 또는 7일 땐 0이 되는 거죠. 근데 x가 p prime x가 지금 달라서 x가 4보다 작고 7보다 클 때는 fx다 px가 p prime x가 2f prime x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 x-3 집어넣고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3차함수 되죠. 이 구간에서 4보다 작고 7보다 클 때 4하고 7 사이에는 px가 마이너스 fx라 접어놓은 거라 p prime이 네, 마이너스 f prime이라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습니다. 그럼 위에 식에다가 마이너스만 붙이면 되죠. 4, 5, 7일 땐 0이고. 알겠죠? 네. 그래서 그걸 그린 게 이 그림입니다. 4보다 클 때, 4보다 작을 때, 7보다 클 때, 이거는 2분의 11, 7, 10을 가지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참수죠. 네, 거기 그리고 그 다음에 4일 때, 7일 땐 0이 됐죠. 그 다음에 4하고 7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이 위에 식에 마이너스 붙인 거, x축 대칭한 거죠. 그래서 구멍 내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점 찍고 이거 이거 되니까 x는 4에서 불연속이죠. 그래서 k 값이 4가 됩니다. 이게 gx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4 곱하기 f10 구하니까 답은 72. 네, 필기하시고, 네, 필기하시고, 네, 필기하시고, 네, 필기하시고.